수원 블랙라벨 로그함수 스텝 삼 일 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 가지고 x제곱 더하기 삼와이제곱이 얼마인지 물어보고요. 엑스와이는 가나 조건에 만족하는 엑스와이입니다. 자, 모르는 거 두 개, 식이 두 개니까 각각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 조건부터 정리를 할 건데 로그 이의 blah blah 빼기 로그 이의 blah blah가 이라는 것은 로그 이의 얘분의 얘가 이라는 거잖아. 그럼 얘분의 얘가 사라는 거죠. 정리해서 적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랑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을 나누면 얘가 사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정리를 좀 더 해볼게요. 양변에 이거 곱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제곱이 같아야 되니까 삼엑스제곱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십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제곱은 영이라서 삼, 일, 일, 삼으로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삼엑스 마이너스 y하고 x 마이너스 삼와이하고 곱했을 때 영 된다는 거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영 되는 건 둘 중에 하나가 영이라는 거예요. 그럼 삼엑스랑 y가 같거나 아니라면 x랑 삼와이가 같거나 가 되겠다. 그지? 근데 둘 다 양수잖아. 저기 둘 다 양수잖아. 양수인데 x가 더 큰데 더 큰 놈한테 세 배를 하는데 작은 놈이랑 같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작은 놈한테 세 배에서 큰 놈이랑 같다. 요거 결론 지으면 돼. 요것도 볼게. 나 조건. 자, 절대값이 같다는 거는 애초에 그냥 둘 다 부호가 같아가지고 두 개가 같은 수일 수도 있고요. 두 개 부호가 달라가지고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숫자라 가지고 마이너스 달아줘야 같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인데 얘가 같으려면은 엑스와이가 같은 수여야 되잖아. 근데 다른 수란 말이야. 이거 불가능하게 되겠고, 그럼 얘는 얘가 되겠지? 근데 y는 내가 삼엑스인 거 알잖아요. 아, 알지, 알지. X, x가 삼와이인 거 알잖아요. x가 삼와이. 여기 들어가면 참이 돼야 되겠지. 예. 그래서 로그 a의 삼와이 이퀄 로그 a의 y분의 일이 같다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하고 같게 되는 y는 하나 있겠지. 예. 세 배 한 거하고 역수한 거하고 같으려면 y가 얼마 돼야 되냐. 삼와이 제곱이 일이니까 y제곱이 삼분의 일이고 루트 씌우기, 루트 씌우면 y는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다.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고 x는 y에 세 배 하면 된다 했기 때문에 x는 삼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지. 이제 요거 제곱하면은 삼분의 일 걷다가 세 배 하면 일이 되겠고요. 얘를 제곱을 하면 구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서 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더해서 답이 사가 나오겠습니다.